안녕하세요. 화성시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입니다. 2022년 4월 신메뉴를 활용한 레시피 소개하겠습니다. 4월 제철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안녕, 나는 동글동글 양상추. 내 이야기를 들어볼래? 나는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줘. 칼슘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줘. 내 줄기에 있는 락투카리움은 신경안정 작용을 해서 숙면에 도움을 줘. 그럼 나를 활용한 요리를 알아볼까?
4월 제철 식재료 활용 레시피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레시피는 양상추 겉절이입니다. 양상추 겉절이의 재료는 양상추, 당근, 멸치액젓, 설탕, 깨, 식초, 다진 마늘, 간장을 준비해주세요. 양상추는 1 곱하기 1cm 크기로 썰어줍니다. 생, 야채, 과일의 가열 공정이 없을 때에는 소독하여 사용해주세요. 당근을 1cm 길이로 썰어줍니다. 간장, 다진 마늘, 멸치액젓, 설탕, 깨를 넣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양념장에 매실청을 함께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깨를 으깨서 넣으면 더욱 고소한 맛이 납니다. 그릇에 채 썬 양상추, 당근, 양념장을 넣고 버무려 완성합니다. 양상추 겉절이 레시피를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 레시피는 양상추 두부 샐러드입니다. 양상추 두부 샐러드의 재료는 양상추, 두부, 방울토마토, 파인애플, 마요네즈, 식용유, 검은깨, 식초, 설탕, 소금을 준비해주세요. 양상추를 1cm 크기로 깍둑 썰기를 합니다. 먹을 만큼만 썰어 사용하시고 남은 건 물기 없이 비닐랩 등으로 보관하시면 더욱 오래 보관이 가능합니다. 두부, 방울토마토, 파인애플을 1cm 크기로 깍둑 썰기를 합니다. 두부는 물기를 제거한 후 달군 팬에 기름을 둘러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검은깨, 마요네즈, 설탕, 식초, 소금을 갈아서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오리엔탈 소스나 발사믹 소스를 구매하여 사용해도 좋습니다.
깍둑 썬 양상추, 방울토마토, 파인애플, 구운 두부를 담고 드레싱을 버무려 완성합니다. 기호에 따라 견과류를 함께 넣어도 좋습니다. 양상추 두부 샐러드의 레시피를 확인해보세요. 다음으로 레시피 콘테스트 신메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레시피 콘테스트 수상작은 아이조아 어린이집의 대구살 리조또입니다. 수상작의 레시피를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레시피 콘테스트 수상작은 I_KEYUM반월 어린이집의 장국수입니다. 수상작의 레시피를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